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주국제공항에서 서쪽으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용연 구름다리를 소개할게요. 용연 구름다리는 동한두기와 서한두기 사이 용연의 기암 절벽을 잇는 너비 이 점 이 미터, 길이 사십이 미터의 현수교예요. 천구백육십칠 년 설치되어 천구백팔십칠 년에 사라진 출렁다리를 이천사 년 용연 구름다리로 복원했어요. 용궁의 사자들이 백록담으로 통하는 길이었다는 용연은 물이 풍부해서 옛 선인들이 풍류를 즐겼던 장소로 영주 십이경의 하나인 용연야범으로 유명한 곳이에요. 야경이 아름다운 용연 구름다리에서 카메라를 들고 제주 여행의 추억을 담는 것은 어떨까요?